어때, 오늘 의자 좀 편하신가요?
아니, 뭐 캠핑 온 것 같아요.
네네네.
저 바비큐는 언제 구워주시죠? 캠핑 오는데 정장 입고 왔어.
나 캠핑가서 잠옷 입고 왔잖아.
그러니까 이거 완전 나한테만 안 알려줬어. 오늘 캠핑 간다고.
잠옷 입고 왔잖아.
이거 어떻게 된 거야?
죄송해요.
네, 박수 한번 치고. 네, 그래. 저 좋아요, 저 박수, 박수.
네, 알겠습니다.
네, 박수는 무당이죠. 어떻게 된 거야?
나는 가희
나는 환희.
큐 앤 에이 시작. 네, 저희는 벌써 오 회차가 되었습니다.
음, 음.
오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네, 저희 이제 오 회차이지만 이제 자기소개를 한번 하고 가야죠.
네, 아, 네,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네.
자, 저는 시간을 되돌리고 싶은 남자 스타라인 성형외과 대표원장 이상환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좋아요, 좋아.
원장님 그동안 어떻게 지내셨어요?
네, 네. 저는 굉장히 잘 지냈고요.
네.
날씨가 요즘 이제 점차 봄이 완연해지는 것 같아요. 벚꽃도 막 피기도 하고 지기도 하고 그러면서 마음도 싱숭생숭해지고, 사실 제가 이제 그동안 처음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저도 리프팅 같은 걸 이제 해야 될 나이도 한참 이제 되기도 하고 그래서 저는 좀 해봤거든요. 좀 변화가 있나요?
어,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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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나 이야기하려고 했어. 나 어. 이야기하려고 했어.
지금 변화가 생기나요?
대박. 아니, 저 이야기하려고 했어요.
네. 그래요?
진짜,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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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셨죠?
왜, 왜 표정이 너무 놀랍고 감동받으신 표정인데? 네, 좀 해봤어요. 그러니까 기계를 이제 몇 개를 드렸어요. 그래서 이제 흔히 얘기하는 인모드 하고 나서 이제 붓기 빨리 빼준다고 이제 촬영 있다고 하니까 직원들이 엘디엠 꼭 해야 된다면서, 그래서 이제 인모드 하고 나서 엘디엠을 같이 두 개를 병합 돌렸더니 좀 약간 효과가 좀 있긴 있나 보네요.
음. 우와. 엘디엠 해야지. 아니, 진짜 확실히 달라지셨어.
좀 나중에 되면 저한테 실도 한번 넣어볼까. <laughs> 그래요?
아니, 진짜 확실히 달라지신 게 여기 코, 여기 하관 쪽에 라인이 살아나니까 확실히 더 젊어 보이세요.
응. 네. 네. 음. 아, 그래요?
네.
어, 귀가 뿅뿅뿅뿅뿅?
아니, 피부도 더 좋아 보이시고.
그래요? 아, 네.
아니, 저희 아직 영상 나온 거 못 보셨잖아요.
네.
이제 만약에 나중에 나오신 거 처음에 첫 회랑 지금 이제 오 회차인 오늘이랑 비교해서 보세요. 그러면 확실히 아,
저 일 회차부터 사 회차까지는 지워주세요. 삭제해 주시고요. 다시는 영상을 찾을 수 없도록 매장시켜 주세요. 혹시 유튜브 관 같은 것도 가자, 스타라인으로.
알잘딱깔센 우리 원장님.
뭐라고요?
알잘딱깔센.
구두를 닦나요?
<laughs> 혹시 아시나요?
아니, 뭘 자꾸 닦으라는 거예요, 지금?
알잘딱깔센 혹시, 혹시 아시나요? 저희 요즘 젊은이들 사이에서 쓰이는 신조어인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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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엠씨님이 알 수가 없죠. 어떻게 된 거야?
알아서 잘하고 딱 깔끔하고 센스 있게 알잘딱깔센 리프팅!
알잘딱깔센 리프팅!
얼굴 형태별, 피부 타입별에도 리프팅에 차이가 있다고.
네.
근데 어떻게 보면 이게 당연히
너무 당연한 얘기죠. 사실 요즘 뭐 다들 개인 맞춤을 얘기할 정도니까 얼굴 생김새별, 피부의 어떤 늘어나냐 잘 안 늘어나냐에 따라서도 당연히 생길 수밖에 없고, 물론 이게 기준은 좀 애매해요. 왜냐면 어떤 모습이든 다 아름다운 거고, 그리고 사실 리프팅은 많이 착각할 수 있지만 윤곽수술은 아니거든요.
음.
얼굴 형태를 완전히 바꾸거나 다른 사람을 만들어주는 그런 아름다움에 접근하는 수술법이다라고 얘기하기는 어렵고요. 처진 부분을 개선해주면서 숨겨진 이제 아름다움을 찾아주는 건데, 그러다 보니까 이게 더 아름다우냐 마냐의 문제는 개인별 호불호가 있을 수도 있어요. 왜 그런 사람 있잖아요.
젊었을 땐 진짜 별로였는데 어, 저 사람 나이가 들수록 뭔가 좀 중후한가 뭔가 멋있음이 있다. 그럴 수도 있는 거니까.
음.
그랬을 때 그 사람을 다시 옛날로 돌려놓으면 또 별로일 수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 때문에 개인별, 맞춤별, 그리고 본인이 선호하는 얼굴 어떤 변화 이런 부분들 때문에 굉장히 복잡하게 생각해야 돼요.
그렇죠. 그럼 원장님도 이번에 리프팅을 하셨잖아요.
네. 네네네.
원장님 중점으로 두신 뭐 부위가 있으실까요?
어, 대한민국 사람이면 누구나 하관에 대한 고민이 많아요. 마스크 때문에 이제 가렸던 부분들이 아무래도 이제 저도 이제 거울을 보면 저도 깜짝깜짝 놀랄 때가 있거든요.
음.
마스크 썼을 때랑 이제 벗었을 때 저 스스로한테 좀 미안한 면도 있고, 그래서 이 아래쪽에 이제 턱 라인이 좀 처지기 시작하니까 지방들이랑 이중턱이 좀 늘어짐을, 지방은 좀 깨주고 피부의 늘어짐은 고주파를 통해서 약간 조여주는 식으로 그렇게 이제 턱 라인을 좀 잡아봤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음. 깨주고. 음. 그러면 이제 원장님의 피부 타입을 한번 제가 여쭤보고 싶어요.
제 피부는 사실은 좀 약간 좀 피부가 얇은 편이고요. 좀 잘 늘어나는 편이고, 막, 어, 두꺼운 건 아니에요.
아, 그래요? 음. 음.
그리고 피부 자체가 어, 지성과 건성이 있을 때는 약간의 건성에 좀 가까운 편으로 이렇게 간다고 볼 수가 있어요.
음. 음.
네.
지성 건성에 따라서도 그러면 차이가 있나요?
음.
리프팅 차이?
기본적으로는 지성 피부가 어렸을 때는 뭐가 뭐 많이 나기도 하고 이렇게 하긴 하지만 지성 피부는 좀, 좀 두꺼운 면들이 좀 있고요. 네.
오.
근데 이제 나이가 들면서는 지성 피부들이 더 오래 버티죠. 아무래도 이제 흔히 얘기해서 피부가 건조한 것보다는 지성 쪽이 훨씬 더 좋다고 볼 수가 있어요.
음.
음.
자, 그럼 저희가 오늘 사진을 준비했어요.
음.
예시 사진을.
오, 사진을 준비했다고요?
네, 예시 사진을 점점 발전하는.
아, 그래요? 아, 사진.
이분 먼저 볼게요.
아, 이분을 먼저 보나요?
네.
어, 이분은 굉장히 좀 젊어 보이네요.
어, 그러게요.
젊어 보이고, 예.
저 딱 봐도 젊어 보이죠?
기본적으로 팔자가 좀 없는 편이고, 아직 젊어서 이쪽 볼 쪽에 아직 좀 빵빵하죠. 지방이 좀 이제 충분히 있는 편이고, 약간의 이제 이중턱 라인이 살짝 보이긴 하는데, 중요하게 보려면은 사십오 도하고 구십 도가 있긴 있어야 되니까 뭐 이렇게 보죠 뭐.
음.
아, 죄송해요. <laughs> 입체는 못 준비했어.
사십오 도?
아, 이게, 이게 이렇게 돌린다고 이렇게 보여지는 건 아니네요. 저는 요즘 워낙 기술이 많이 발달하고, 아, 그래요?
이중턱! <laughs> 이중턱.
쀼TV가 워낙 이제 기술적으로 발달했기 때문에 이게 입체로 이렇게 돌아가는 건 줄 알았어요.
아니, 이, 이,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이렇게.
아, 이, 뭔가 좀 입체감이 살아나고 있어요. 예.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약간, 약간 그런 느낌인데, 이렇게 봤을 때 아직 이제 피부의 처짐이나 이런 건 심한 편은 아니에요.
네네네.
이런 경우에서라면은 볼 부분에 빵빵함을 좀 줄여주기 위해서 볼살이라든가 그런 쪽에 좀 하면 흡입 같은 걸 해볼 수도 있고, 아니면 레이저를 통해서 좀 줄여줄 수도 있어요.
오.
물론 이제 그건 본인이 원할 때, 그러니까 지금 현재 상태에서 이 라인과 이 라인 좀 더 잡힌다고 하면 좀 살짝 V라인이 될 수 있겠죠.
음.
근데 이거 너무 줄여는 안 돼요.
오.
왜냐면 광대 폭이 좀 넓기 때문에 여기만 확 줄어들면 그것도 너무 좀 언밸런스한 얼굴이 되기 때문에 여기만 살짝씩만 집어넣는, 만약에 턱 보톡스 같은 것도 필요하다면 좀 같이 맞아주는 게 전체적인 밸런싱이 좋다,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음. 자, 이분은 제가 한번, 한번 견적, 아, 견적?
네, 그래요. 네. 견적을 빼시는군요, 요즘에는. 네.
네.
이분은 제가 한번 이제 이야기를 해볼게요.
음. 음.
이분 같은 경우는 나이대가 좀 살짝 있어 보여요.
네.
아니면 피부가 엄청 얇으셔가지고 이미 노화가 진행이 되지 않았나.
음. 아, 이분께 저는 심히 죄송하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노화란 말까지 저는 절대 쓰지 않았고요. 그냥 나이가 좀 있는데 노화까지는 저는 절대 쓰지 않았고 그런 표현은 저는 정말 한 적이 없습니다. 저는 아니에요.
죄송합니다.
음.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노화는 이쪽에서 나왔어요.
<laughs> 죄송합니다.
네. 음. 얼마나 놀랬으면 저게 다 떨어질까요? 거의 건, 건물이 흔들리고 있어요 지금.
제, 제가 왜 그렇게 생각했냐면 여기 약간 팔자가 보이는 것 같아요.
음. 네.
그리고 이쪽이 약간 심술보라고 하나?
음.
그런 것도 살짝 보이는 것 같고, 사실 저, 저도 똑같은 고민을 가지고 있어요.
네. 아, 그래요? 그래서 이제 같은 나이대로 추정하시는군요.
맞아요. 저 가, 저는 같은 나이대로 추정하는데 원장님 보시기는 어떠세요?
네. 네. 일단 기본적으로 약간 이분이 입이 튀어나왔어요. 입이 위쪽 입술이 튀어나왔기 때문에 여기에 단차 때문에 팔자가 살짝 보이게 된 거고요.
음.
여기가 많이 들어왔다기보다는 윗 이빨 있는 쪽이 구강이 좀 나온 편인 거죠.
아.
이분이. 물론 옆모습이 없어요.
음.
옆에서 이렇게 싹 봐도 잘 보이진 않는데 구강이 좀 튀어나왔고, 그리고 나이가 들어 보인다고 본인이 생각하게 되는 건 이 코에서부터 이 인중 길이가 길어졌어요. 이게 좀 길어요. 그러면 좀 나이가 들어 보이거든요.
아. 아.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 때문에 눈을 가린 상태에서 봤을 때 어, 약간 좀 나이가 있는 거 아닐까? 라는 생각을 이제 하게 되는 거죠.
음.
근데 얼굴 쪽에서 좌우 비대칭이 좀 있으신 편인데, 어쨌든 이제 비대칭 있는 부분에 있어서 봤을 때 본인이 이쪽 라인의 턱 라인을 선호하는지 이쪽 동그스름한 턱 라인을 선호하는지가 볼 수 있겠죠. 이쪽 각도가 좀 더 이렇게 올라가잖아요.
음.
여기 좀 약간 동그랗죠.
네. 네.
그래서 봤을 때 이런 상태에서라면 이쪽을 좀 더 리프팅해서 올라주면 얘가 좀 올라오겠죠. 얘가 약간 좀 처진 둥그란 느낌이니까, 예, 살짝 올라올 수 있겠죠.
이렇게, 이렇게.
그래서 이분은 이제 실리프팅 같은 걸 통해서나 이런 걸 통해서 살짝 올려주면 훨씬 좀 깔끔한 이미지를 가질 수 있지 않을까.
어.
아니, 대표님을 놓고 하면 안 되죠. 그건 안 되지.
에이, 막 해주셔야죠. 그래도 이거 지원받은 거예요, 사진들.
야, 그건 안 되겠다. 야, 이건 안 되겠는데? 이건 하면 안 될 것 같은데? 대표님이 가인님을 보면서 미소를 짓고 있어요.
어.
미소를 짓고 있어요. 사진에서도 미소를 보여주고 있어요. 이건 쉬운 게 아니거든요. 역시 대표님쯤 되면 사진이 움직이는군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리고 이 대표쯤 되니까 이제 카라를 한쪽을 이렇게 낼 수 있는 거죠.